안녕하세요. 인생 백 년 나르샤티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삶의 내려놓기 훈련에 대해 이야기하며 삶의 위대한 실험을 시작하는 용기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그 실험의 다음 단계로 함께 나아가 보려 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진심으로 원할 때 삶은 어떻게 우리를 위해 길을 열어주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의 첫 번째 취업 면접. 나는 거의 평생을 학교에 적을 두고 살았고 고등학교 재학 시절 방과 후에 스포츠카 정비공으로 잠시 일했던 것 외에는 여름에만 잠깐씩 아르바이트를 했을 뿐이었다. 제대로 된 취업 면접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없었다. 앨런은 학과목 담당자와의 미팅을 주선해주면서 대학에서 어떤 직급으로 학생들을 가르칠지 의논해보라고 했다. 인터뷰 당일 나는 평소처럼 청바지에 청윗도리에 샌들을 신은 채로 나타났다. 시내에 있던 구 산타페 캠퍼스는 상당히 진보적인 학풍을 자랑했지만 앨런이 총장으로 취임한 새 캠퍼스의 분위기가 어떤지는 전혀 알지 못했다. 학과목 담당자는 내게 가르치고 싶은 과목이 무엇인지 물어보는 것으로 인터뷰를 시작했다. 나는 정직하게 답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머릿속 목소리에 대해 내가 알게 된 것을 가르치고 싶다고 말했다. 쉴 새 없이 떠드는 그 목소리에 우리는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다. 우리는 내면의 훨씬 깊은 자리에서 존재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등의 내용을 학생들에게 알려주고 싶다고 말했다. 또한 우리가 광활한 우주를 돌고 있는 자그마한 행성 위의 존재들이므로 이 여정을 즐기는 것이 마땅함을 가르쳐주고 싶다고도 말했다. 놀랍게도 담당자는 그런 커리큘럼이 가능한 수업이 하나 있다며 사회과학 입문 수업을 가르치면 되겠다고 답했다. 신입생 필수 과목인데 수업의 삼분의 일을 맡아야 할 강사 한 명이 모자란다고 했다. 그러면서 그 수업을 가르치면 비전임 강사 자격으로 일하게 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나는 그렇게 하겠다고 말했고 담당자는 공식 개교일인 구월에 첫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일정을 잡아주었다.
그야말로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상황이 아닌가. 맨 처음 삶은 내게 캘리포니아에서 여름을 보내라고 말했다. 그리고 이제는 돌아와서 할 일까지 챙겨주었다. 이 모든 일은 저절로 펼쳐졌다. 나는 그저 흐름을 탔을 뿐이다. 나는 다가올 구월 수업에서 무엇을 가르쳐야 할지 전혀 감이 오지 않았다. 내가 알고 있는 바를 한 반의 학생들에게는 말할 것도 없고 한 사람에게조차 가르쳐 본 적이 없었다. 내 개인적인 자아는 이 모든 일에 점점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다. 나는 그를 돕기 위해 기본 원칙을 하나 세웠다. 교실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수업에서 가르칠 내용에 대해 일절 생각하지 않겠노라고 마음먹은 것이다. 나는 마음을 완벽하게 비운 채 첫 번째 수업에 들어갈 생각이었다. 나는 온전히 영감으로만 써내려갔던 보고서 같은 일이 첫 번째 수업에서도 일어나기를 바랐다. 일단 수업에 들어간 뒤 무슨 일이 벌어질지를 지켜볼 계획이었다. 외부 세계에 일이 끼어들면서 조금씩 내 시간을 갉아먹기 시작하자 내 땅에서 홀로 보내는 시간이 훨씬 더 소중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든 찾아냈다. 혼자만의 공간을 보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나의 노력이 무색하게도 말이다. 샌디 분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다. 불교 명상에 조예가 깊고 숲에서 지내는 것을 좋아하던 그 여성이 어디에서 왔는지는 기억나지 않는다. 하지만 어쨌든 그녀는 어느 날 불쑥 나타나 내 부지를 산책하기 시작했다. 자연 속에서 명상하고 싶은 마음이 다였던 그녀는 내 사생활을 지켜주고자 노력했다. 전혀 문제되지 않는 상황이었다. 그녀가 내 부지 끝자락에 텐트를 치고 명상을 해도 되겠냐고 묻기 전까지는 말이다. 허락하고 싶지는 않았지만 내가 도대체 뭐라고 명상하고 싶다는 사람을 막을 수 있겠는가. 급기야 그녀는 일요일 아침마다 딱 한 시간만 같이 명상을 해도 되겠냐는 대담한 제안을 하기에까지 이르렀다. 머릿속 목소리가 그 말에 너무나 극렬하게 저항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나는 그녀의 제안을 수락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샌디는 일요일 오전 명상 시간에 친구들을 몇 명씩 데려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세 명이었던 것이 여섯 명으로 늘었고 나중에는 열 명이 되었다. 썩 내키지는 않았지만 나에게는 사람들을 막을 권리가 없었다. 손님들이 아래층에서 만나는 동안 나는 위층에서 계속 명상을 하고 있을 때도 많았다. 그러니 미키 내에서 열리는 일요일 오전 명상 모임은 천구백칠십이 년 봄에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다. 이 전통은 매주 일요일마다 사십 년 넘게 이어져 왔다. 한편 여름이 다가오면서 캘리포니아 여행 준비를 슬슬 시작할 때가 되었다. 삼, 사 주간 밴에서 캠핑하면서 영성 공동체 생활을 하다가 개강일에 맞춰 집에 돌아오는 것이 내 계획이었다. 운전하여 가면서도 명상 일과는 엄격하게 지켰기 때문에 캘리포니아까지는 대략 열흘 정도 걸렸다. 도착한 그곳은 탁 트인 넓은 땅에 작고 소박한 오두막이 여러 채 서 있는 매우 시골스러운 분위기의 공동체였다. 사람들은 그야말로 소박한 촌사람들처럼 보였고 나는 아주 자연스럽게 그들 무리 속으로 섞여 들어갔다. 등록하는 도중 나는 침묵 수행을 원하는 사람에게 배포되는 특별한 이름표를 보았다. 어차피 그곳에서 사람들을 만나거나 새 친구를 사귈 생각은 전혀 없었다. 내면 작업에 방해만 될 터였다. 그래서 나는 수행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선택한 이번 여행을 한층 더 엄격한 수준으로 끌어올리기로 결심했다. 그곳에 있는 동안 완전히 침묵하기로 한 것이다. 사원 근처에 마땅한 캠핑장이 없었기 때문에 나는 제일 가까운 비포장 주차장에 밴을 주차했다. 그곳이 몇 주간 내가 생생할, 생활할 보금자리였다. 자리를 잡은 뒤 나는 사원으로 가서 오후 일과인 요가와 명상을 했다. 혼자 있는 삶이 익숙하기는 했으나 이곳에서의 생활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금세 들었다. 여기 사람들은 내가 무엇에 몰두하고 있는지를 이해했고 그래서 내가 수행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두었다.
나는 일주일에 세 차례 계속해서 단식을 했고 샐러드를 먹을 때는 언제나 혼자서 먹었다. 이처럼 사교적으로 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매일 저녁 사원에서 열리는 명상 프로그램과 chanting 프로그램에는 참석했다. 사실 내가 동양의 chanting을 처음 접한 곳이 바로 이 사원이었다. 나는 침묵 수행 중이었기 때문에 실제로 chanting을 하지는 않았지만 방 안의 에너지가 점점 높아지는 것만큼은 느낄 수 있었다. 나머지 기간 동안 나는 아마 계속 그렇게 생활했을 것이다. 내가 꿨던 그 꿈만 아니었다면 말이다. 나는 꿈을 잘 꾸는 사람이 아니었고 설령 꿨다 해도 그리 큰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지는 않았다. 그런데 어느 날 나는 내 인생을 바꿔놓을 경이롭고도 생생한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나는 완전히 집중한 채 걷기 명상을 하고 있었다. 한 발 한 발 내딛는 걸음을 온전히 의식하며 나는 동굴 입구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다. 별일 없이 나는 동굴 안으로 들어갔고 내 앞에 펼쳐진 어둠 속으로 계속 전진했다. 곧 주위가 매우 컴컴해졌다. 나는 동굴 옆에 걸려있던 나무 횃불을 집어들어 불을 붙인 뒤 계속 앞으로 나아갔다. 동굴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갈수록 공기는 더더욱 희박해졌다. 거기에는 거의 소름 끼칠 정도로 강렬한 목적의식이 존재했다. 내가 찾던 것을 발견할 때까지는 이 미지의 동굴 끝까지라도 들어가겠노라는 마음이었다. 그 어떤 것도 나를 막을 수 없었다. 저 멀리서 희미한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다. 단 하나의 생각도 마음을 스치지 않았으나 나는 직관적으로 그곳이 내가 가고자 했던 곳임을 알았다. 가까이 가니 위에서 내려오는 빗줄기가 동굴 바닥으로 세차게 떨어지고 있었다. 빛의 근원 쪽으로 다가갈수록 공기는 더욱 희박해졌다. 숨이 거의 쉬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계속 걸어갔다. 이 경험은 내가 명상할 때 종종 일어나던 현상과 유사했다. 평소에도 명상이 깊어질수록 호흡 역시 느려지며 종국에는 들숨과 날숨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정지되곤 했다. 이런 무호흡 상태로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앉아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현실로 돌아오면 숨을 한 번에 몰아쉬곤 했는데 어느 순간이 되자 동굴 속을 걷는 것이 명상의 그 단계처럼 느껴졌다.
나는 목적지에 거의 도달했다. 바로 앞에 동굴 바닥으로 쏟아져 내리는 빗줄기가 보였다. 나는 산소 부족으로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았지만 그래도 의지를 내어 빗속으로 마지막 한 발을 내디뎠다. 그 즉시 나는 눈부신 빛의 홍수 속에 완전히 잠겼다. 나는 빗속으로 올라가기 위해 몸을 위쪽으로 뻗었다. 하지만 손이 동굴 지붕에 얹힌 쇠창살에 부딪혔다. 여기서 나가는 길은 없었다. 단 하나의 생각도 마음을 스치지 않았다. 조금만 한숨도 입술에서 새나가지 않았다. 이 동굴 안으로 나를 들어오게 만든 그 강철 같은 목적의식 그대로 나는 뒤돌아 나가기 시작했다. 거기에는 단순한 안만이 있었다. 다른 길을 찾아야겠다. 밧줄 놓아보내기. 꿈에서 깨어났을 때 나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내 사고방식은 매우 깊은 차원에서부터 바뀌어 있었다. 더 많은 수행을 해야 내가 그토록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다는 지금까지의 생각에 처음으로 의문이 들었다. 그날 아침 밴에 홀로 앉아 있으면서 얻은 대답은 그것은 아니다 였다. 진정한 자유를 향한 나의 길은 밧줄을 그저 더욱더 꽉 붙잡, 붙잡는 것보다 훨씬 더 미묘한 것이었다. 나보다 훨씬 현명한 무언가가 그날 밤 내 정신 속으로 들어와서 내가 나 자신과 맺고 있던 관계를 바꿔놓은 것이다. 나는 나의 하위 자아, 즉 홀로 통속 드라마를 쓰는 문제투성이의 낮은 차원의 나를 더 이상 없애버려야 할 적으로 여기지 않게 되었다. 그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졌다. 나는 이 모든 불안한 개인적 에너지를 상승을 위해 사용해야 했다. 그가 문제인 동시에 해결책이라는 사실이 완벽히 명료해졌다. 내 안에서 고군분투하는 그 인격체에게 일말의 연민이 느껴졌다. 훗날 나는 우리는 자아를 짓밟아서는 안 된다. 참 자아와 함께 자아를 상승시켜야 한다는 바가바드 기타의 한 구절을 배우게 될 것이었다. 하지만 그때까지 나는 인격적 자아의 인간성으로부터 해방되겠노라는 명분하에 그를 짓밟고 있었다.
이제 나는 그 에너지를 높은 차원으로 상승시키는 법을 터득하여 내 여정을 돕게끔 만들어야 했다. 나는 밴에서 나와 사원 건물 쪽으로 걸어갔다. 훨씬 가볍고 마음이 활짝 열린 기분이 들었다. 나는 나를 올가매고 있던 포승줄을 풀고 날개를 펴고 싶었다. 그러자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었다. 마음 수련을 시작한 이래로 나는 마음속에 방이 하나 있다고 상상한 뒤 그곳으로 미키라는 개인적 자아를 데려다 가서 명상을 시켰다. 입구에 거대한 나무, 나무 문들이 달려있는 육중한 유리방이었다. 이 방이 아주 특별했던 것은 유리벽 너머로 온 우주가 내다보인다는 점이었다. 명상하는 자리에 홀로 앉아 있으면 칠흑 같은 광활한 우주에 지구가 달랑 떠있는 것을 볼 수 있었다. 미키에게 문제가 생길 때마다 나는 그를 그곳으로 데려가서 진정시켰다. 심지어 그를 그곳에 두고 나오는 게임도 했다. 나는 그가 언제나 조용하기만을 바랐고 자신이 겪는 모든 경험이 이 무한한 우주를 떠다니는 자그마한 한 톨의 먼지로부터 일어나는 것임을 늘 명심하기를 바랐다. 그날 아침 나는 사원으로 가는 도중 잠시 길을 멈추고 두 눈을 감았다. 그리고 아주 특별한 방으로 향하는 그 거대한 나무 문들을 열어젖혔다. 내가 방석 위에 두고 온 그는 즉시 몸을 바르게 폈다. 내가 가까이 다가갈수록 그는 더욱 절도 있고 절도 있고 또렷한 사람으로 변해갔다. 지금까지 그토록 엄격했던 태도와는 완전히 다르게 나는 그를 향해 부드럽게 손을 뻗으며 이렇게 말했다. 이제 나와도 돼. 이 말을 한 뒤에 일어난 일은 생각하면 내맡기기 연습을 그저 무해한 마음 게임의 일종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지금도 부끄러워진다. 그 말을 내뱉은 순간 감히 상상도 해본 적 없는 강렬한 감정이 한꺼번에 분출해 나왔다. 눈물이 폭포처럼 쏟아졌고 다리 힘이 풀리면서 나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다. 어떤 거대한 사건이 일어나 평생치의 감정이 해소된 것처럼 가슴이 쪼개지듯 열렸다. 이 카타르시스적인 분출이 한 단락 끝나자 평생 잊지 못할 어떤 깨달음이 머리를 스쳤다.
내가 지켜보고 판단해왔던 내면의 저 두려움 많고 문제적인 인물이야말로 실로 하나의 인격체, 사람이라는 자각이었다. 마음, 정신은 느낌과 생각과 희망과 두려움과 꿈을 지닌 하나의 인격체 사람이다. 그런 그를 방 안에 가둬두고 끊임없이 입 좀 다물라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다. 불안하고 자기중심적인 이 에너지를 훨씬 더 건설적으로 다룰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는 이 교훈을 아주 어렵게 깨달아야만 했다. 경험을 통해서 말이다. 과거 그 어느 때보다도 훨씬 온전해진 것 같은 느낌 속에서 나는 꿈에서 내가 했던 말을 떠올렸다. 다른 길을 찾아야겠다. 그 다른 길이 무엇인지는 너무나 자명했다. 몸부림치는 대신 더 많이 내맡기는 길이었다. 나는 사, 이미 삶이 나를 어디로 인도할지는 몰라도 그 흐름에 내맡기겠노라고 결심했다. 이제는 그 원칙을 내면에도 적용해야 할 때였다. 마음과 그렇게 싸울 것이 아니라 긴장을 풀고 그저 편하게 존재하는 법을 배워야 했다. 목소리가 말을 한다고 해서 내가 그 말을 들어야 한다거나 그에 따라 삶의 방향을 바꿀 필요는 없었다. 그 목소리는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다. 그것이 무슨 말을 하건 나는 편안하게 힘을 빼고 있을 수 있었다. 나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다. 나는 목소리가 말하는 것을 알아차리는 사람이었다. 나는 침묵 수행을 깨고 나머지 기간 동안 사람들과 어울렸다. 말을 많이 했다는 뜻은 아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았으니까 나는 사람들이 편하게 말을 걸 수 있을 정도로만 사교성을 발휘했다. 공동체의 장기 거주자들을 만나서 그들의 여정에 대해 얘기를 듣기도 했다. 내가 겪은 변화와 상관없이 명상과 요가 수행은 계속해 나갔다. 문제는 수행이 아니라 바로 나였다. 내 발목을 잡고 있던 것은 다름 아닌 완벽하고 절대적인 수행이라는 머릿속의 개념이었다. 명상을 할 때 나는 낮은 차원의 에너지를 아래로 누름으로써 높은 수준을 성취했다. 하지만 그것은 일종의 억압이었다. 그 에너지들을 나에게서 밀어낼 게 아니라 위로 보내는 법을 배워야 했다.
시간은 다소 걸렸지만 그래도 나는 결국 요가의 진정한 목적을 깨닫기 시작했다. 제대로 수행하기만 한다면 요가는 모든 에너지를 상승시켜 결국에는 최고의 경지인 하나됨으로 통합시키는 과학이다. 그렇게 공동체에서 몇 주간의 시간을 보낸 뒤 나는 짐을 챙겨 집으로 향했다. 나는 더 현명하고 명료한 사람이 되어 플로리다로 돌아갔다. 그렇게 씨가 뿌려지고 아주 심오한 가르침을 얻긴 했지만 내가 나와 화해하는 법을 배우게 된 것은 그로부터 얼마간의 시간이 더 지난 후다. 어쨌든 나는 내 집, 숲속의 고독한 내 아름다운 집에 도착할 날만을 손꼽아 기다려왔다. 이 책의 저자는 자신의 삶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절실히 원하면 삶은 반드시 그 길을 열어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움켜쥐고 있던 두려움의 밧줄을 놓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여러분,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저의 첫 번째 취업 면접이 과연 무엇이었을까 생각했습니다. 제게는 바로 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고 저의 이야기를 책으로 쓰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모든 것들이 저를 어디로 이끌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내일은 부여 정원요양원의 어르신들의 인생 이야기를 듣고 직접 책을 써서 선물하는 프로젝트를 위해 사전 답사를 가는 날입니다. 나이가 들어 직접 글을 쓰지 못하는 어르신들의 인생을 제가 대신 기록해드리는 일이죠. 이 프로젝트는 제가 돈을 벌기 위해 계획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마음 경영을 시작하고 삶의 흐름을 따르자 보이지 않는 손이 저를 이 아름다운 길로 이끌어준 것입니다. 과거에 저는 꽉 쥐고 있던 밧줄을 놓아보내고 싶었지만 두려웠습니다. 그 밧줄을 성공해야 한다는 부담감, 남들보다 뒤처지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밧줄을 놓아보내자 제 마음에는 진정한 평화와 자유가 찾아왔고 그 덕분에 요양원 어르신들의 따뜻한 인생 이야기를 담을 수 있는 기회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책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움의 밧줄을 움켜쥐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우리를 위한 최선의 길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삶의 밧줄을 놓는 용기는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데려다 줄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밧줄을 꽉 쥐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밧줄을 놓아 보낸다면 어떤 따뜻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 같나요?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에게 큰 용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 백 년 나르샤였습니다. 감사합니다.